안녕하세요. 리나 강사입니다. 자, 오늘은 2월 첫째 주 토요일에 무슨 문제가 나왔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Part 2에는요, 열려있는 서랍에서 서류를 찾고 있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나왔는데요. 서류를 찾고 있다. Looking for documents. 자, 근데 서랍에 있었죠? Looking for documents in a drawer. Looking for documents from a drawer. 자, 서랍은 영어로 drawer, drawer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죠? Part 3는 기부에 관한 주제로 문제가 출제됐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기부를 어디에 하는지, 얼마나 자주 하는지. 두 번째 문제로는 라디오와 인터넷 중에 기부 홍보를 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것이 무엇인지. 세 번째 문제는 기부를 한다면 다음 중 어디에 기부하고 싶은지. 보기로는 환경단체, 박물관 등이 나왔습니다. 자, 솔직히 기부 문제 나오면 정말 멘탈이 부서지죠. 기부에 관한 주제를 다루는 영상으로 따로 빼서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번 영상에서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6번 문제. 자, 이 문제 스타일로 계속 반복이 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. 미리 좀 정리해 놓으시면 다음에 기부 문제 만날 때 당황이 덜하겠죠? 기부에 대한 주제로는 많이 출제되진 않지만 그래도 몇 달에 한 번씩 가끔 나오면 이제 많이들 초토화되는 문제라 보시면 됩니다. 자, Part 4는 경기 일정표가 나왔는데요. 언제 열리는지, 무슨 경기가 몇 번째 시작하는 게 맞는지, 이건 오답을 내서요. 이제 우리가 정정해줘야 되는 문제였습니다. 세 번째로는 특정 시간 이후에 있는 경기에 대해서 다 알려달라, 이런 문제가 나왔네요. Part 5 문제는요. 우리 gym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춤추면서 운동하는 수업이 있는데 너무 음악 소리가 시끄러워서 다른 수업들에서 좀 complain이 들어온다, 이런 내용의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. 자, 해결책으로 뭘 제시하면 좋을까요? 제가 생각한 건 방음벽을 설치하자, 음악 소리를 줄이자, 혹은 다른 수업을 방해하지 않도록 시간대를 변경하자. 요 정도 해결책이면 괜찮지 않을까요? 마지막 Part 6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어떤 것이 사람들의 삶을 가장 향상시켰는지를 묻는 문제가 나왔습니다. 보기로는 컴퓨터와 전화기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저는 전화로 생각을 해봤는데요. 전화는 접근을 두 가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나는 소통, 하나는 또 소통이지만 사업 쪽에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소통으로 처음에 먼저 빠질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들한테 언제든 어디서든 연락할 수 있고 또 직접 만나지 않아도 되니까 서로 communicate 하는데 시간 절약할 수 있다. 이렇게 해서 온라인 이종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디서든 이 부분을 조금 더 구체화시키면 해외에 있는 친구들과도 쉽게 연락할 수 있다. 이런 부분을 예를 들어서도 좋을 것 같아요. 비즈니스 부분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 할 땐 솔직히 전화가 기본이잖아요. 근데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시면 좋아요. 예를 들면 비즈니스 파트너와 쉽게 교류할 수 있고 사업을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. 또 고객센터 있죠. 고객들의 문제를 빨리 해결해 줄 수 있다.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다.
이런 식으로 뭔가 개선된 점, 향상된 점에 대해서 언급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시험의 난이도 평가 한번 해볼까요? 자, Part 1, 2는 쉬웠고요. 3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4는 쉬웠고요. 5는 문제 내용 자체가 어렵진 않았지만 해결책을 생각하는 데 있어서 조금 난해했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Part 6는 솔직히 그렇게 쉽지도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 난이도였죠. 토스는 문제 돌려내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. 내가 곧 시험 보는데 똑같은 문제 안 나오겠지? 그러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반드시 나왔던 거 오늘 답안으로 한번 꼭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Bye guys!